폭풍제인 곰진호가 간다.
저의 발음이 잘 세르게이가 아니라 쓰레기로 들릴까? 야, 쓰레기. 작은 고추 보여주마. 목전, 목전. <laughs> 12시 30분 전에 죽으면 노맨즈 스카이 하죠. 노맨즈 스카이 근데 한 2시간까지는 재밌대요. 2시간. 맹독 거는 보스 같은 게 있었나? 지난번에 그윈정 그거 진행하다가 맹독 한번 걸렸던 적 있는데, 그윈까지 갔던 16호기. 세네고성 가야죠. 니토. 어? 니토가 맹독을 걸어요? 됐다, 살아남았다. 언제나 조심. 낙사는 항상 우리 곁에 있다 라는 것만 조심하면 괜찮을 것 같아요. 불행을 주의. 이케. 지금 이건 악담이지. 불행을 주의하라니 이게 무슨. 자, 여기 여기 여기. 니토가 휘두르는 검에 맹독이 있다고요? 니토전은 아니었는데. 블러드 스테인드요? 무슨 게임인지 모르겠네요. 생각해보면 월광나비랑 그윈돌린이랑 왜 같은 테마곡을 쓸까? 얘도 사실 그윈의 자식인가? 단순한 복붙? 맞으면 S를 맞으면 되지. 블러드 스테인드가 어디서 만든 게임인데요?
얘도 생각하면 결정동굴에서 잡몹으로 나오잖아. 아싸! 내려온다. 내려온다. 넌 죽었다. 나이스. 둘 다 월광 관계라서 시스와의 관계성 때문일 수도 있어. 후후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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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캠 켰습니다. 조금 됐어요, 조금.
I can. Well,
네가 신성무기를 만든다는 영혼이 없겠지만. 자, 아이템 구입.
don't get yourself.
자, 쟤만 버티자, 쟤만. 이제 세네 구성, 세네 구성, 세네 구성. 근데 어떡하죠? 수리상자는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화톳불에 앉으면은 회복이 되니까. 진짜 어떡하지? 뭐 또 죽을 것 같아요. 안돼. 가자. 자신감을 갖고. 이번에 왜 이렇게 빨리 왔어, 얘?
Oh, majestic!
손님 어서 오세요. 오랜만이네요. 오늘도 즐거운 시간 되시길 바랍니다. 하하하. 하하하.
오! 저 망할 놈이 따라오는 바람에. 일단 출발은 좋다.
됐고. 아! 자, 여기도 됐고. 됐고. 얘도 됐고. 됐고. 됐다! 됐다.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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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오케이. 아노르론도까지만 넘으면 돼. 야, 아직 끝나진 않았으니까 방심은 하지 말자. 여기도 왔고. 아, 딱 한 대면 되는 놈이. 세뇌구성. 와, 세뇌구성 넘은 거 처음 아니야? 16호기 이후로. 게다가 도끼창까지 갖고 있는 캐릭이고.
야, 뭐 이상한 데 있냐. 일어나기 전에 그냥 죽어라. 됐다! 자만은 큰 적이라고요? 아노르론도만 버티면 돼. 아노르론도에서 꼬이지만 않으면 된다. 나머지 지역은 거의 다 괜찮고 묘지 쪽만. 호. 11시 11분. 느낌이 오는구나. 느낌이 와. 체력도 넉넉해서 어지간하면 안 죽겠네요. 3 엔딩 봤는데 1 엔딩 보는데 얼마나 걸릴 것 같냐고요? 한 30시간? 3를 좀 많이 익숙해져서 하시면 한 30시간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아, 길 찾는 거 너무 심하게 헤맬 때까지도 자기 힘으로 클리어하는 게 아니라 어느 정도 참조를 하면 됐다.
Oh, majestic!
야들아, 손님 맞을 준비들 해라.
그런 식으로 나의 방심을 끌어내려고 해봤자 난 방심하지 않아.
바로 오네. 오! 와! 어! 이관문 클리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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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3관문은 특별히 꼬일 일 그렇게 없으니까. 네, 1회차입니다. 1회차. 1회차. 내려가면서 찍고. 자, 끝. 파라솔만 주의하자. 파라솔. 파라솔만 주의하자. 파라솔. 피통이요? 좀 많긴 하죠.
Oh, majestic!
네. 파라솔을 외쳐라.
Ombrelloni da spiaggia! Bersaglio sotto tiro, caricate l'ombrellone! Ombrellone pronto al fuoco! 5, 4, 9, 10, 25, sparate!
오!
Dio, il mio ginocchio! Il mio ginocchio è esploso!
Oh, majestic!
아, 오늘 왜 이렇게 꼬이냐?
오케이. 오케이. 오. 어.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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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이 게임 뭐가 더 있어. 어. 하. 쇼컷이요? 없습니다. 근데 애초에 쇼컷이 있어봤자 의미가 없는 게, 죽으면 어차피 다시 시작이니까. 무조건 한 번만에 뚫어야 되죠. 한 번만에. 모짜리는 낙사 위험 같은 게 있어서 좀 그렇긴 해요. 구를 때 잘못 맞고 나서 맞아가지고 낙사당하는 경우가 있어가지고 완벽하게 안전하진 않습니다. 됐다. 됐어. 애초에 은기사직검 안 쓴다는 걸 알고 나서 준 게 아닐까 싶네요. 무력 센서. 안 와. 오. 대룡화 근력 50이라서 1회차 때 못 씁니다.
Majestic!
네.
Wake up, 포기할 수는 없어 freedom. You know, 오직 하나뿐인 freedom. 단 하나의 꿈, 우리의 목표. 지금 승리보다는 용기가 더 필요해.
이게 뭔데요?
인스턴트 따위가 아니야. 두 손으로 만지고 고치고
아, 미친, 저거 뭐야 이거. 저 아까 전에 나왔던 그 해피나루랑 비슷한 건가?
두 손에 무엇도
저 녀석 보통이 아니잖아.
보통이 아니다 정말.
기죽지 마.
시오빠! 도아 선배, 대체 뭘 어쩌라는 거예요?
높은 하늘에 눈을 저 freedom.
정말 보통이 아니긴 하네. 자, 나의 강인도는 모든 걸 쌈 싸먹을 강인도다. 어? 어? 와, 저 미친놈들이 저 밖에서 지금 공격을 하고 있는 거였어.
Majestic.
와, 이거 맞으니까 완전 밀리네. 네, 뜻도님 1,000원 후원 감사합니다. 와, 야, 왜 이래? 오! 왼쪽보다는 오른쪽으로 피했어야 됐나?
아, 이걸 스모우가는 무슨 스모우 따위가 하벨을 이길 순 없지. 겨우 스모우 따위가. 안 그래요? 됐다. 네, 그윈돌린도 당연히 죽일 겁니다. 50 이하로 무게를 맞추려면 에이, 조금만 더 하면 저건 될 텐데. 인성 강의요? 인성 강의를 올려서 뭐해요? 네, 인성은 언제나 맑고 바르고 깨끗하고 남에게 모범이 되는 그런 인성인데요. 저거 어차피 환영이잖아요, 환영. 체력 40은 기본 아닌가요? 자면 끝. 자, 그리고 너도 끝. 맑고 바른 타인의 모범이 되는 인성. 그게 바로 스트리머 이클리피아 아니겠습니까? 생리대 광고 멘트 같다고요? 이제 그윈돌린을 가서 죽여야겠지?
So it was you. But how? This master.
바보 같은 것. 멍청한 것.
뭐가요? 아, 대사도 안 들어주고. 얘네 따위의 대사를 들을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Yes.
네, 와이치님 1개월 구독 감사합니다. 뿌듯하다. 정말로 뿌듯하다. 자, 이제 그윈돌린 죽이고 뱀! 이죠, 뱀. 죽어라 악마야. 자본주의의 철퇴를 받아라. 자본주의의 힘을 받아서 클리어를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소원대로. 제가 딱 클리어를 하죠. 아, 초문방패 미친. 왜 안 들고 있었지? 언제부터 안 들고 있었지? 아, 첫 번째는 가까이 가지 않아도 무조건 사라지는구나. 자, 한 번, 두 번. 왜 저래? 왜 그러냐고. 아, 왜 이러지? 둘, 셋. 요번에도 딱 세 방만 맞추면은 가겠구나. 아, 왜 이래? 안 맞았어. 괜찮아. 그냥 가다가 돌진해서 한 번만 때리면은 끝나는데 뭐.
Oh, majestic.
오, 오지 마.
기다려, 그윈돌린. 내가 네 누님 곁으로 보내주마.
말이 많구나. 네. 그윈돌린도 보내줬고 곧 엄마도 따라갈 테니까 조금만 기다려. 그윈돌린. 전송, 불사의 교구, 아노르론도, 제사장, 프리실라요. 프리실라. 와, 지금 솔직히 진행도는 한 70%, 80% 정도 됐다고 봐요. 80%. 80% 정도. 니토를 잡으러 가자요. 니토? 에이, 수용소의 데몬부터 잡아야죠. 수용소의 데몬. 오늘 수용소의 데몬 잡고 어떻게 해야 되지?
Oh, majestic!
왜 아직도 안 죽은 거죠? 혹시 이번에도 빅피처?
아니요, 이번에는 돈에 저것도 필요 없고 돈에 유도도 필요 없고.